야, 내가 야관문, 야관문 먹고 있거든, 지금? 와, 이게 그 정력, 정력에 좋다며. 야, 나 몰랐어. 나 이거 천식에만 좋은 줄 알았는데 정력에도 좋다더라. 아, 진짜? 지티에이 파이브가 이제 십 년 게임이야? 이야, 야, 지티에이 파이브가 십 년 전 게임이라고? 야, 진짜 놀랍다. 사이버펑크 뭐 한 거야? <laughs> 야, 지금 지티에이 파이브도 아직도 현역으로 뛰고 있는데 사이버펑크는 뭐 하는 거야 도대체? 야, 진짜 옛날 게임들이 참 그렇게 재밌었는데 진짜. 사펑 많이 바뀐, 바뀌어봤자 본질은 똑같아. 야, 프롬나이트가 스펠링이 어떻게 됐냐? 얘들아, 나 프롬나이트 스펠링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.
Nope.
프... 프롬 나이트 맞지? 뭐지?
뭐지?
왜 안 보이지?
뭐 보이는 거 없네?
어라? 근데 느끼는 건 냐루님 캐릭터 꼬리 시원하게 잡아 당겨보고 싶다. 그거요? 제가 매번 말하지만요, 제 꼬리가 어딨냐면요, 말하기 귀찮아서 제가 아, 그려왔거든요? 저렇게 돼 있어요. 어차피 시원하게 잡아 당겨봐봤자 아프지 않아요. 저기 진실이 저래서. 근데 리액션은 신은 왜내? 그거 손이 뒤로 가니까 힘들잖아. 야, 내가 야관문이라는 보약을 먹고 있는데, 와, 이게 그 정력에 좋다며. 야, 나 몰랐어. 나 이거 천식에만 좋은 줄 알았는데 정력에도 좋다더라. 와, 나 이걸 왜 먹지? <laughs> 이십일 야루 때는 목소리를 꼬셨다면 이십이 야루는 몸을 꼬시네. 이공육공 야루는 어떻게 될지 모르네. 그거요? 아마 내, 내가 아마 그 컴퓨터에 들어가 있지 않을까? <laughs> 내, 내가 컴퓨터에 들어가가지고 어 인터넷 아이돌이 되지 않았을까 그때쯤이면? 하이 미나! 켜모 아리가또! 하면서 <laughs> 그러고 있지 않을까? 난 그러고 있을 것 같아. 안녕하세요, 냐파고입니다. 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안녕하세요, 냐파고입니다. <laughs> 이러면서. <laughs> 나쁜 짓 하면 남자가 섹시해 보이는 뭐. 그럼 우리 한번 좀 섹시해져 볼까? 그러면 우리가 나쁜 짓이 또 뭐 있을까? 남자는 겁탈하고 여자는 어 보내줘라? 어, 좋았어. 남자를 겁탈하러 다니자 우리. 어? 그것도 좋은 생각이야. 아, 할머니, 할머니가 운동하겠다고 짐 갖다 드리, 어, 짐 나르고 있는데 우리가 그걸 확 뺏어가지고 근손실 나게 하자.